아, 컨트롤 덱한테는 쉽게 이길 수 있는데. 아, 데스윙이. 그지, 혼절 안 나온 거 맞지?
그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
아, 데스윙.
등 뒤를 조심해.
야, 데스윙 이걸 캐리하네. 응? 어, 오랜만에 만나보는 우서인데. 우서 오랜만에 봅니다, 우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번 가볼까?
칼로 칩니다. 음. 아, 그나저나 아프리카 소리 싱크가 왜 이상하지? 다음 팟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케이. 게이득. 일단 게이득 한번 보고요. 음. 다음 턴에 맹독찰 준비합시다.
한번 가볼까?
맹독찰 준비하겠습니다. 음, 다행이네. 다음 팟은 소리 싱크가 맞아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뭐야, 뭐 하려고 이렇게 얘는 카드를 아끼지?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한번
잡아놓읍시다. 혹시 뭐 또 버프 같은 거 걸 수도 있으니까. 짜증나는 건 다 잡아놔야 돼. 아, 소리 싱크 정상이에요? 다행입니다. 예. 자, 너 그거 지능공 껴. 지능공 껴봐. 지능공 껴봐, 빨리. 지능공, 뭐야?
정말이 다가온다.
종말이 다가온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종말이 다가온다고? 어떻게 잡지? 기습, 절개, 이거로 잡고 이렇게 잡자.
한번 가볼까?
이렇게까지만 해놓자. 좋습니다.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나오겠지 뭐. 그런 거 안 나오나? 무라 올라와. 어? 이거 어떻게 올리지?
생각 좀 해야겠어.
어? 이거 어떻게 올리지? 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번 가볼까?
얘 그거 그거 기다리는 거 같거든. 뭐지? 그거가 기다리는 거 같아. 그거 평성화. 평성화 혹은 광성화. 그거 기다리는 거 같거든. 광평, 광평. 광평 아니면 평성화 기다리는 거 같은데 일부러 내주지 맙시다. 어디서 지금 평성화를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어? 턴 넘겨봐. 나 이번에 점쟁이 나온다 너. 턴 넘겨봐. 나 점쟁이 나오면은 불안 내고 저... 뭐야 이거.
한번 가볼까?
와씨, 데미지도 아프게 들어가네. 그러니까 빨리 핸드 터트리고 싶은데 점쟁이가 안 나오잖아. 뭐 점쟁이가 나와야 뭘 터트리든 말든 하는데. 이거 쳤는데 본체에 들어와라. 아, 얘 왜 이렇게 시간을 끌지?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우리의 비밀을. 그렇지. 아, 좋습니다. 뭐가 나오나요? 뭐가 나오나요? 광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포칼 나왔으면 좋겠다. 포칼. 포칼, 포칼, 포칼. 어? 점쟁이 나왔다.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둘, 셋, 넷.
카드가 너무 많아.
한번 가볼까?
이거 잡자 일단.
카드가 너무 많아.
아, 좋아요. 멀록대장 하나 탔고. 일단 하나는 태웠네. 요것도 눈에 가시거든. 요거 잡아야 되거든. 그렇지. 본체! 안돼! 그거 죽지마! 아, 됐다. 데미지 많이 받아줬네.
이성.
두 개, 요거 두 개 올라갑니다. 빨리 빨리 해. 자, 이거는 요거 두 개 올리는 게 개이득인 게 뭐냐면, 어? 잠깐만. 아니야. 이거는 이거 내고, 이거 내고 이걸 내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멀록이 있을 수도 있어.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장. 이거 내면은 또 두 장이 또 타는데, 평등.
카드가 너무 많아.
아, 알도르 타는 건 아닌데. 멀록 타라, 멀록.
카드가 너무 많아.
아, 신성화.
지금 아직 멀록이 하나도 안 죽었죠? 다음 턴에 힐봇, 로데브는 좀 기다립시다. 힐봇 죽군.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우리의 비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종말이 다가온다. 뭐야 저건 또. 잠깐만, 이렇게 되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충칼 내고 두 장 또 뽑고, 자, 이렇게 하면 또 카드를 또 뽑죠? 두 장 또 뽑습니다. 샤, 샤, 그렇지. 열 장. 뭐야, 잠깐만. 지능검? 아, 지능검 이제 나왔네. 어, 아픈데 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떡하지? 일단 이거 내보자. 아이고, 잠깐만. 저거 데미지 올라가네? 요렇게 해야지. 혹시 모르니까 요거 잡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저거 잡아요. 오케이! 멀록대장 두 개 태웠고. 얘는 뭐 멀록 뭐 아무것도 아니지. 거먹눈 하나 죽었고. 평등. 신성화? 그렇지. 자, 평등이 두 개가 다 빠졌죠? 아닌가? 평등 두 개 다 빠지지 않았나? 평등 두 개 다 빠지지 않았나? 기억이 안 나네?
음.
평등이 두 개가 다 빠졌던 것 같기도 하고.
움직여야 해.
야, 너 멀록 없으면 나 뭘로 잡으려 그러냐? 칼날부채 내고 로데브 냅시다.
생각 좀 해야겠어.
자, 칼날부채 내고요. 로데브 냅시다. 요렇게까지만.
어떻게 했어야 되지? 나간 거 같은데? 멀록 타서 빡쳐서
생각 좀 해야겠어.
멀록 타서 나간 거 같은 느낌인데? 지금 멀록이 총 네 마리가 죽었거든. 돌진 멀록 한 마리, 그 다음에 거먹, 거먹는 멀록 한 마리, 그 다음에 요거 두 마리. 그렇지! 어? 오랜만에 만나보는 우서인데, 우서 오랜만에 봅니다. 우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번 가볼.
칼로 칩니다. 음. 아, 그나저나 아프리카 소리 싱크가 왜 이상하지? 다음 팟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케이, 게이득. 일단 게이득 한번 보고요. 음. 다음 턴에 맹독찰 준비합시다.
한번
맹독찰 준비하겠습니다. 음, 다행이네. 다음 팟은 소리 싱크가 맞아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뭐야? 그지? 혼절 안 나온 거 맞지?
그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
아, 데스윙.
등 뒤를 조심해.
야, 데스윙 이걸 캐리하네. 응? 아, 컨트롤 덱한테는 쉽게 이길 수 있는데. 아, 데스윙이.